안녕하세요, 주노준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귀뚜라미와 밀웜을 이용한 프로틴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미래식품인 곤충에 대해서 편견을 갖지 않도록 이 곤충도 앞으로 미래에는 음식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 우리가 충분히 이걸 먹을 수 있다. 사실 제가 곤충은 좋아하지만 요리 고자이기 때문에 저 같은 요알못 요리 못하는 사람들도 충분히 쉽게 요리할 수 있는 레시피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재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프로틴 파우더, 여러분 다 그죠? 하나씩 가지고 계시잖아요. 피넛 버터에 땅콩 버터입니다. 그리고 우유, 여기 아까 제가 선별한 귀뚜라미 친구들, 밀웜. 예. 뭐가 좀 부족한 것 같기도 한데 계란을 좀 넣어볼까요? 계란을 2개 추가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레시피에는 계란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계란이 있으면 좀 더 맛있지 않을까, 그죠? 예, 여러분 실제로 FAO 국제연합 식량농업기구에 따르면 곤충에는 단백질과 아미노산이 풍부하고 포화지방산보다 불포화지방산, 몸에 좋은 거래요. 그런 게 이제 많고, 그리고 섬유질 함량 굉장히 풍부하다고 합니다. 이런 곤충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FAO에 따르면요, 2025년도에는 전 세계가 물 부족으로 스트레스를 받을 거라고 합니다. 실제로 현재 담수의 70% 이상이 농업, 축산업에 사용된다고 합니다. 소고기 1kg을 만들기 위해서 드는 물의 양이 무려 22,000리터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지만 곤충을 사육할 때 드는 물의 양은 굉장히 적다는 것이. 미래의 지구를 위해 곤충 먹는 것, 지구에 대한 예의입니다. 예, 본격적으로 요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유를 넣고 저으라고 하네요. 우유 250ml. 250ml 어떻게 측정하지? 이 텀블러가 지금 600ml거든요. 250ml니까 이거 한 반 조금 안 되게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 250ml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넣고 저으라고 하네요. 그냥 이렇게 우유만 넣고 저으면 되나요? 제가 요리를 안 해봐가지고. 근데 영상에서 봤을 때는 이게 좀 걸쭉해지는 것 같았는데 우유에서 뭐 거품이 많이 나긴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이제 다음 단계로 프로틴바 만드는 레시피에 따르면 단백질 파우더 5스푼을 집어넣으면 되는데요. 저희는 곤충 요리 아닙니까? 곤충 파우더를 또 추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여기에 준비된 이 귀뚜라미를 제가 믹서기를 이용해서 갈아서 파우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귀뚜라미들을 가루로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이제 제가 영감을 얻은 어떤 미국의 귀뚜라미 cricket protein bar를 만든 젊은 청년들이 있는데, 이 친구들에 대한 그 기사에 따르면은 귀뚜라미들을 냉동시킨 다음에 그대로 갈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건조를 시키고 분말을 만들기 위해 우리 국내에서는 방법이 굉장히 복잡한 것 같아요. 그래갖고 지금 제가 성격이 또 급하고 지금 바로 파우더로 만들고 싶거든요. 근데 지금 얼리기는 또 시간이 부족하고 이왕 좀 시간 김에 지금 빨리 해보고 싶은데 그냥 한번 생으로 갈아보도록 할게요. 분쇄기를 한번 믿어봅시다. 옮기는 과정에 날뛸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살짝 충격을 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안해 얘들아! 여러분, 참고로 저는 굉장히 동물을 사랑하고 생명을 존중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지금은 식재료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잖아요, 그죠? 네. 살짝 지금 얘 귀뚜라미들이 기절을 한 것 같은데요. 친구들 이쪽에 옮겼습니다. 이거 근데 그냥 갈아도 되는지 모르겠네. 약간 물기가 안 들어가도 될까? 그냥 갈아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어차피 우유에다가 이따가 섞을 거니까 우리가 아까 저었던 우유를 조금만 여기다 집어넣어 볼게요. 사실 제가 그 슬러시라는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프로틴바를 만들어 봤었거든요. 그때 이제 근데 도전했을 때 좀 결과적으로는 실패를 했어요. 이번에는 좀 잘해보고 싶은 마음입니다. 이제 살짝 우유 아주 살짝 들어간 귀뚜라미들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릴지 모르겠네요. 여러분, 귀뚜라미들이 완벽하게 분쇄가 됐습니다. 거의 뭐 지금 우유밖에 안 보이죠. 자세히 보시면 옆에 그 귀뚜라미 뭐라 그러죠? 찌꺼기들, 사체들이 좀 즐비합니다. 여기 뒷다리도 보이고요. 네, 조금 그렇지만 요리는 계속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고고. 예, 이제 분쇄한 귀뚜라미 가루 시체들과 함께 파우더를 넣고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단백질 파우더는 WPH 뭐 이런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제가 최근에 선물을 받았어요. 그래갖고 초코 맛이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5스푼 넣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단백질 파우더 150g에 넣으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 레시피에는 5스푼이었는데 아까 제가 귀뚜라미도 조금 넣었으니까 4스푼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150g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겠네 사실. 4스푼 단백질 파우더를 넣고 저으라고 하네요. 단백질 가루 4스푼과 귀뚜라미 한 20여 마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리 뭐 이런 거 시체 보이시나요? 지금 반죽이 너무 묽거든요? 원래 제가 봤던 영상에서는 지금쯤이면 이게 이렇게 뭐라 그러죠? 반죽 쪼물딱쪼물딱 할 수 있을 정도의 반죽이었는데 지금은 좀 거의 액체에 가깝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피넛 버터, 땅콩 버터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 보이네요. 땅콩 버터 3분의 1 컵이라고 써있는데 3분의 1 컵이면은 어느 정도야? 아까 한 컵이 250이었으니까 250 곱하기 3분의 1 하면 한 80 몇 그램? 그죠? 아무튼 대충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한 스푼 넣더라고요. 두 스푼 정도 넣어보겠습니다. 피넛버터를 넣었더니 반죽이 약간 조금 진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버터가 답인 것 같아요. 버터 좀 더 넣어볼게요. 사실 레시피대로라면 지금 이게 <laughs> 이렇게 손으로 막 반죽할 수 있을 만큼 그런 빵 반죽처럼 돼 있어야 정상이거든요. 근데 저는 여전히 액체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이제부터는 제 감으로, 레시피에는 계란에 넣으라는 이야기는 없었지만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네, 계란 2개를 집어넣고 함께 또 섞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에 넣었더니 한층 더 반죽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저는 약간 한계인 것 같습니다. 제가 원하는 모양은 아니지만 일단 이대로 제 틀에 넣어보도록 할게요. 사실 빵새 같은 게 따로 있지 않아서 이 플라스틱 반찬통에 비닐을 씌웠습니다. 이게 땅콩 버터가 들어갔기 때문에 어쨌든 맛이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맛을 살짝 한번 볼게요. 괜찮은데? 원래 이게 이제 제 예상대로라면 반죽이 돼 있어야 됐기 때문에 그 반죽 위에 밀웜의 토핑으로 얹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반죽이 아니라 액체 상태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지? 준비한 밀웜에 쓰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밀웜들을 여기다가 집어넣도록 할게요. 약간 살아있는 친구들이라 미안하지만 오븐에 들어가면 그저 함께 잘 익지 않겠습니까? 이게 여러분 요리 맛도 중요하지만 제가 추구하는 요리는 쉬운 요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조리법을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정도면 된 것 같네요. 여러분, 생각보다 그럴싸해 보이지 않나요? 지금 아직 아둥바둥하는 밀웜들이 있지만 약간 굉장히 뿌듯합니다. 이제 이거를 렌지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